네, 안녕하십니까. 백스테이지의 락도입니다. 뭐 이거 뭐 부연 설명이긴 한데, 아, 새로운 곳에서 우리가 녹음을 하게 됐고, 이 새로운 곳에 아, 공식적으로 첫 손님, 아, 뭐 거두절미하고, 아, 우리 대한민국 락씬에 보면은 이제 락커들이 좀 막 사는 사람들이 많긴 하지만은 그 이름 자체가 아, 더 막 살겠다는 의지를 표명을 하시는 우리 밴드 도그라스트 페이지의 리더이자 기타리스트 홍성훈님 모셨습니다.
음. 예.
안녕하세요. 반려견은 싫어하는 네, Dog Last Page 홍성훈입니다.
어. 아, 도그니까.
예, 예, 반, 그냥 발, 반려동물 자체를 싫어합니다.
반려견 말고 그냥 개. 미친 개. 아, 오케이.
어.
네.
어떻게 근데 뜻하지 않게 나의 이 백스테이지 락도의 어떤 오른팔 장세동이었는데, 어, 오늘은 도그라스트 페이지로 모시게 되는, 어, 도그라스트 페이지의 베이시스트 비천님 모셨습니다.
네. 장세동이었죠. 그렇죠. 예. 네. 안녕하십니까, 빗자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이렇게 인사드릴 줄은 몰랐네요.
아, 몰랐어요.
네.
방송을 통해서 아니면 뭐 컨텐츠를 통해서 만나는 건 처음인데,
음. 그렇죠.
네네.
아, 뭐 Dog Last Page 홍성훈입니다 말고 Dog Last Page 소개 좀.
음, 근데 우선 여기 나온 거 자체가, 어, 저번에 뭐 한대음 스페셜 할 때, 어, 그래도 같이 방송을 했던, 음, 박근홍 형님이랑 이동환 부르고 나는 부르지 않아가지고
네. 음.
아,
한번 술자리 지나가다 제가 얘기를 했어요. 아, 좀 짜증나네요. 왜 저는 안 부르시냐.
어, 아, 앙금이 남아있다.
아, 음, 안 그, 어쨌든 뭐 Dog Last Page는 네, 오 인조, 음, 밴드고, 저희는 장르를 그렇게 가리지 않고 heavy metal 밴드라고 그냥 소개를 하고 다니고 있어요.
맞아요. 요즘에 이렇게 장르라는 것도 뭔가 뭐 낯간지럽기도 하고. 예.
네, 뭐 true네 false네 이런 거 따지는 것도 너무 짜증나기 때문에 그러지 않고 뭐 하고 요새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여기 빗저가 들어와가지고 네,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예. 맞아요. 예. 첫인상이 어떠셨는지.
저는 저번에 형인 줄 알았어요, 원래. 네, 무조건 형이다 했는데, 그래서 저희 드럼 치는 친구가 거의 십 년 동안 막내를 하고 있었는데, 아, 그 친구는 되게 슬퍼했어요.
<laughs> 그렇지. 음.
아, 또 형이 들어오나 그랬는데, 그리고 저희가 외모를 좀 봤었는데,
음.
어.
어, 그 조금 마지노선에 좀 거-, 예,
커트라인에 걸렸습니다.
커트네.
걸쳐있는, 걸려 있어가지고,
예.
어, 버스 문 닫았다.
네.
음.
아, 얼굴을 보는군요.
그 저희가 시력이 안 좋아서 요새. 네, 술 담배 많이 해가지고. 네. 저희는 좀 멤버 교체에 좀 그게 멤버 교체가 되게 많았어요.
음.
저는 생각이, 예, 성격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음, 남들은 저를 거의 데이브 머스테인 보듯이 하더라고요. 예.
어. <laughs> 일정 부분 인정하시고 결과로만 보면
네. 뭐 나이, 나이 먹게 되면 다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머스테인도 다 인정하더라고요.
그렇지.
자기가 잘못했다, 결론은.
아, 아, 한 두 달쯤 전에 이제 한대음 얘기를 하긴 했지만은
네.
네네네.
어, 어떻게 보면 한대음 수상 실패자 특집으로다가 기대는 좀 했었나요?
네. 저요?
네.
기대는 했죠. 사람이다 보니까. 어, 저는 이런 건 솔직합니다.
어.
뭐 기대 안 하고 관심 없는 척하지 않고.
수상자 발표 후의 심정은?
수상자 발표 전에 이미 조금 결과를 조금 주워 들어가지고 저는 애초에 방송을 안 봤어요.
아, 그래요? 어.
네, 제가 도둑된 심정으로 빈집을 털러 들어가는데 이미 누가 들어와서 자고 있더라고요.
어.
음.
아.
음, 그런 기분이었죠.
아니, 빈집을 털려면 좀 일찍 들어가야지.
네.
그 한대음 그 저 하는 그 말일날 어떻게 그 등록을 해가지고 너무 게으른 거 아닙니까?
네. 저,
빈집털이범 치고는?
그쵸. 저희가 그 게으르다고 엄청 욕을 먹는데 요번에도 그냥 뭐 천천히 내자 막 이러고 있다가 음, 아는 박모씨 형님께서 십이월에 앨범을 내는 병신들이 어딨냐 이래가지고 무조건 십일월 삼십일까지 내라 해가지고 내가지고 그나마 후보에 들 수 있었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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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그쵸.
거죠. 약간.
아, 그 우여곡절이 있었구만요. Doglastpage 우리 홍성훈 님하고 같이 하게 됐는데 이제 밴드명 자체가 이제 Dog Last Page. 직영하면은 개막장
네네.
음.
아닙니까?
예.
개막장. 음악하는 사람들의 삶은 뭐 거짐 다 뭐 개막장이라 보면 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좋아하는 이 락 메탈 씬 이쪽에서도 참 막장으로 살고 계신 그리고 살다 간
음.
음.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좀 불쌍한 분들 위주로 어차피 우리도 가십털기 하는 거야. 가십털기. 누가 Doglastpage, 와 Doglastpage 나온다 하면서 이게 볼 사람이 많 있겠지만은
음.
음.
있겠지만은 어, 그래도 같이 얘기를 좀 털면 어떨까. 그 중에서 몇 명 좀 추렸어요.
네.
그러니까 뭐 여기저기 뭐 이런저런 뭐 다른 에피소드에서 얘기한 사람도 있고, 아니 뭐 니네들이 이, 이 사람을 빼면 안 되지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음. 음.
음.
내 방송이잖아.
그렇죠.
예, 생각나는 대로 얘기거리가 있는 사람들
음.
네.
위주로 어, 이렇게 살면 좆된다.
음. 음.
일단은 드러머인데, 아, 헬로윈의 드러머였던 잉고 슈비텐 베르치라는 사람이 있대요.
음. 였던. 이름, 이름부터가 아주 독일
네.
이름
독일하구만.
네, 히틀러 신이 돼갔네요. 네.
그러니까 슈비텐 베르치 막 이러면서 침 팍팍 튀고.
음, 네. 헬로윈 이름은 이 사람이 줬대요.
아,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쑥쑥
음, 아, 그래요?
어.
네.
들어오는데 아무튼 뭐, 뭐 할로윈에서 이거를 이제 헬로
네. 헬로.
음.
바꾸자 해가지고 그 아이디어가 이 사람 아이디어였었다.
음.
이 사람이 이제 개막장인 이유는 이게 그런 이제 뭐 헬로윈의 성공이랑 뭐 이런 것도 있긴 있었지만은 이게 정신이 아파서,
네. 음.
네, 조현병.
음, 약간 조현병.
네.
음.
조현병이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거야?
이 귀신이나 그
어.
정신분열이잖아요. 정신분열.
정신분열이 있어서 여기 현실이 내가 아닌 현실이 뭐 보이는 거죠.
아,
여기 저기 드럼에 한 명 앉아 있고 그 사람이랑 계속 평생 얘기하고.
오.
어,
오. 그게 왜 귀신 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막
네.
그렇죠.
저기 니 뒤에 너 저 니네는 저거 안 보여?
음, 음.
막 이런 애도 있잖아. 임재범 형이 또 뭐 그런
음.
아, 그래요?
소리도 있다 그러고, 어, 저 뒤에 뭐 검은 뭐 저거 안 보이니? 막 이런 얘기도 했다 그러고.
어,
그분 항상 이렇게 좀 한창 좀 안 좋은 시절에.
예.
아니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 방송 보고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
<laughs>
찾아오시면은 또 한 번 또 얘기
아,
아니,
나눌 기회도
그렇죠.
아니, 그, 아니
어,
되고.
그게 아니라 제가 귀신을 엄청 무서워해요.
아 진짜?
왜냐면 저는 그 유명한 막 링, 령 막 이런 시리즈 있잖아요.
어, 음,
어.
단 한 편도 안 봤어요. 왜냐면
오,
어.
저는 귀신 나온 영화를 보면 무서워서 잠을 못 자서 <laughs> 절대 안 봐요.
어, 의외다 또.
그래서 이렇게 만약 조현병에 걸려서 진짜 이런 게 보인다면 진짜 심장마비로 죽거나 제가 먼저 자살할 것 같아요, 진짜.
어. 어. 아. 또 의외다.
예.
그걸 잊으려고 맨날 소주를 드는 거야.
그죠. 빨리
어.
아,
잠들라.
<laughs> 왜 헬로윈 옛날 그 팬들은 이제 야 카이 한센이 최고다
네.
음, 예,
막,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실질적인 헬로윈의 창시자 아닙니까?
음,
카이 한센이랑 옆집 형 동생이었었다는 거예요.
음, 아,
예, 그래서 카이 한센이 데려가지고 드럼 쳐볼래 해가지고 드럼 쳤는데 존나 잘 쳐. 야 나랑 같이 하자.
음,
근데 카이 한센 해가지고 이제 하다가 어, 헬로윈 했는데 카이 한센은 아이 못하겠다 해가지고 나가고, 일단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정신적 데미지 한번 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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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마이클 키스케? 이 사람이 이렇게 막 독단적으로 해가지고 헬로윈 잘 나갈 때도 그냥 에이 드럼이나 치고 할래다가 하다가 이 사람도 나가버렸잖아.
음, 음,
죽은 방법도 되게 엽기적이야.
음,
그 기차에 뛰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예.
어.
어,
음.
이 헬로윈이 한번 소송을 되게 크게 겪었는데
아, 뭐
음,
그때 그때 뭐 소속사를 옮기고 뭐 이런 거면서 되게 분쟁이 많았었는데, 왜냐면 멤버 교체도 있고 하니까
때문에? 아. 음.
네,
분쟁이 많았었는데 되게 그때 좀 패소하면서
어. 음.
음, 아,
돈도 많이 물어주고 되게 그 법원으로부터 뭐 유럽이나 프랑스 뭐 일본 이런 제외를 하면 공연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아. 어, 좀 시게 맞았나
오,
것도 예, 시계만 그러면 그냥 미국권에서는 막 공연을 못 하니까
보네.
음,
어.
그때부터 약간 이 병이 시작됐는데 이때 또 다 같이 하는 밴드가 보듬어 주지 않고
음,
음.
음,
어, 맞아.
내보낸 거죠. 어, 예.
해고당했어. 어.
아,
아니, 해고도 많이 시켰을 거 아니야.
저요? 아니 저는 저는 다 알아서 나갔습니다.
아니, 아니야. 해고는 아니야.
아,
예.
아, 오케이.
머스테인과는 다르다.
예.
아.
뭐 그것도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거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음,
오.
내가 헤어지자 못 말, 못 말하면
어.
음, 아,
조금 말이 나오게 하는 그런 치사한 방법들.
어, 돈을 꿔달라던가. <laughs> 왜 그거라며. 여자친구 헤어지는 방법이 사채 세게 썼다.
아, 아,
돈 좀 꿔달라. 그러면 다 나가 떨어진다고.
아주 좋은 방법인데.
알겠습니다.
아무튼 <laughs> 그렇게 헬로윈의 드러머 잉고 슈테르트 바이젠, 아니 슈비텐 베르츠.
어. 슈비텐베르치.
아, 어려워.
이 양반 생긴 것도 잘생겼었어요.
어.
맞아.
네.
약간 이게 훈남 그 조커 했었던 히스레저 있지.
네.
음.
멀쩡한 히스레저, 잘생긴 히스레저 같이 생겼는데 아무튼 안타깝게 이렇게 가셨고, 두 번째 언급하고 싶은 사람은 이게 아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아. 네. 음.
올레 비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원래 비크.
올레 비크. 연관된 밴드는 엘에이 건스, 건센 로지스.
음.
어, 덴마크 뮤지션이라고 합니다.
라스 울리와 같은.
라스도
그렇지.
<laughs>
예. 그래서 그 머시풀 페이트, 킹 다이아몬드 있던 뭐 거기랑도 이렇게 좀 했다가 나이가 많아.
음. 음.
이 사람은 오십오 년생인가 그럴 거예요.
어.
근데 에, 덴마크가 좁다. 에, 근데 나는 엘에이에서 어, 미국에서 이제 좀 성공을 해보겠다 그래서 엘에이에서 와서 락스타 되려다가 이제 된통 고생만 하다가 나중에 이제 말로가 안 좋게 돼.
큰 꿈을 펼치겠다. 음. 아.
덴마크에서 미국으로 건너와서 만난 게 엘에이 건스 하는 그 트레이시 건스랑, 엘에이 건스도 뜨기 전에 뭐 한 팔십 년대 초반 뭐 그때 보컬이 아니라 다른 보컬이랑 했었는데 그 보컬이 존나 개차반이었던 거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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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개를 해고하면서 어 뭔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개 보컬 대타로 온 게 윌리엄 빌 베일리 어라는, 나중에 이제 개명을 액슬 로즈라고 하게
어, 거기도 생소한. 음.
음, 얘도
되는.
아.
아, 예.
개차반. 보컬 새끼들은 이래서 안 돼.
그래.
다 개차반이야.
얘, 야, 씨, 어휴, 엘에이 건스 이거, 이거 좀 별론데.
음.
그냥 우리가 밴드 만들자 해가지고 나간 게 헐리우드 로즈.
네. 음.
따라갔어.
음.
야, 씨, 깡소주 마시네.
음,
야, 좋아요. 이런 개막장 정신. 어.
그렇죠.
근데 <clears throat> 지 입맛에 맞게 이제 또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하는 거지.
음. 아하.
그래서 얘 자르고 데려온 게 이제 더프 맥케이니건이 되고, 이제 또 기타 좀 뭐 적갔네 그래서 이제 데려온 게 슬래시 데려오고 해가지고,
아. 슬래시 데려오고.
음,
야, 이제 엘에이 건스도 됐어. 그냥 우리 엘에이 건스에서 헐리우드 로즈 합쳤으니까 건스 로지스에서 가자.
음.
그게 한 팔십오 년도인데, 천구백팔십오 년도인데
아, 데뷔 직전이네.
음.
건스 로지스가 빵 뜬 게 팔십칠 년이잖아요.
그쵸.
딱 그 사이에 그냥 막 돈이 없어가지고 뭐 어디 가지고 피 뽑고 막 그런 것까지 했었다 그랬잖아요.
음.
그 건스 로지스 멤버들.
네.
그죠. 얘네 진짜 가다가 그 투어 버- 투어 그 밴 고장 나가지고 악기 메고 사막 건너는 애들이고.
어. 어, 어.
예.
그
근데 공연했는데 네 명 있고 막 이런 애들이에요.
고생만 직살나게 하고 가다가, 야, 아무래도 난 떠나가야겠어.
네.
음.
이것은 나에게 맞지 않아. 그러면서 덴마크로 갔는데 건스 로지가 빵 뜨는 거야.
음. 빵 떴죠.
음,
음.
이 자괴감이 어떻겠냐고.
배알 꼴리죠.
예.
배알 꼴리는 거죠.
뒤지지. 진짜
음,
음.
뒤졌어요. 간 것도 예술로 갔어요.
네.
어떻게 죽었는데 <laughs> 어, 구십일 년도에 돌아가셨다 그러고, 덴마크에 무슨 호수가 있대.
네. 네. 네.
거기서 익사체로 둥둥 떠서 그렇게 <laughs>
음.
어.
발견됐다 그러더라고. 어.
청평호.
청평호.
<laughs> 덴마크 청평호.
<laughs> 어, 가평에서 살았나. 그, 그 뭐, 일 안 돼서 거기 이제 펜션에서 일했나 보지.
음,
어, 아무튼 뭐 그런 이렇게 배알 걸리고 자괴감도 들고 하니까 이제 우유, 우울증도 많이 오고 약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에이씨 그러면서 이제, 이제 청평으로 들어갔다는 아주 슬픈 전설의 인물입니다.
음. 음. 어허.
혹시 이렇게 비슷하게 밴드 생활을 하면서
음.
네.
자괴감이 들었었던 어떤
아하.
배알이 꼴리는 포인트는 되게 나보다 못한데 왜 더 인기가 많을까 항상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잖아요.
어. 아. 아.
음.
근데 이게 나이가 먹으면 또 그런 생각, 뭔가 있겠지, 뭔가 있겠지.
음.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음. 아.
근데 보면 결론은 이거더라고요.
아, 진짜.
네.
아.
아. 나한테만.
어, 제,
삐처리예요.
그,
그거 그래요.
니네 그렇게 하다 좆된다 진짜. 일, 이 년 못 간다.
어.
오.
어, 네.
젊음이 오래 가지 않는다 이놈들아.
아하.
술 자주 드신다고 하는데 우리 에스엔에스에 이게 보면 포스터가 맨날 뭐 날씨 봐도 소주,
네네.
음.
뭐, 뭐 국물 마시는 거 떠먹어도 소주 그러는데 소주가 왜 이렇게 좋은 겁니까?
네네네. 네. 되게 평냉 같잖아요. 되게
어?
아하.
슴슴한데 가성비도 좋고,
어.
음. 가성비 좋죠.
가성비는 확실히 있지.
그리고 솔직히 보면 어떤 음식에도 다 잘 어울리는.
음.
왜냐면 소주는 솔직히 뭐 피자에도 먹으면 맛있고, 예, 예,
아, 그래? 아, 파스타에 소주 괜찮?
어, 그것도 맛있겠다.
상관없습니다.
어.
예, 다 괜찮으니까.
떡볶이에 소주.
그것도 괜찮죠.
떡볶이 소주 엄청 잘 먹어요.
아, 진짜?
여자들 환장합니다.
로제 떡볶이에 소주 이런 거 맛있잖아요.
예,
아, 진짜?
예.
예.
아, 아, 모르겠네. 내가 그 소주파가 아니다 보니까 나한테는 문화 충격인데.
<laughs> 여자들 환장합니다.
오.
소주에서. 예를 들어서 반대로 생각하면 평냉 먹고 있는데 거기서 막 맥주 먹고 있는 친구 있으면 약간 두드려 패고 싶잖아요.
어.
저 왜 저래 하면서.
근데 나 카스 먹고 싶던데.
<laughs> 아니, 어, 친해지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왜 시원하게 좋잖아. 어, 아, 여기.
아, 제가, 제가 예전에 요즘 좀 친하게 지내는 밴드 드러머가 있는데 와, 그렇게 평냉 타령을 하더라고요.
음.
그
음.
어.
필동면옥 갔는데
음.
어.
거기서,
줄 많이 썼을 텐데.
거기서 맥주를 먹더라고요.
맥주를 시켰나요?
그래서 이, 왜 이래 이래 하면서, 그리고 냉면도 남겼어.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게 예, 심지어 티셔츠도 평양냉면 티셔츠 입고 와가지고 하는데 제가 그거 일 년을 놀렸어요.
아, 아, false다. True가 아니다. 얘는 false.
일 년.
아, 아, 그래요?
여성분인데
아하.
아, 어, 오케이.
근데 그분이 만약 방송을 본다면 뜨끔하겠죠.
아, 그래요.
아.
네.
아, 괜찮아요. 이렇게 냉면에 소, 저 맥주 먹는 사람 여기도 있으니까 어, 아는 사람끼리 그렇게 합시다. <laughs> 자, 그럼 빨리 가겠습니다.
예.
아, 이분은 이제 뭐 제가 뭐 원체 열렬히도 좋아하시는, 좋아하는 밴드 머틀리크루입니다.
네. 아.
삶 자체가 이제 개막장. 와,
그죠.
그렇죠.
씨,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지?
음.
저희가 할 수 없죠.
예, 그럴 정도로 이제 뭐, 아, 영화도 나온 양반들이니까.
음.
내가 얘기하고 싶은 멤버는 여기서 이제 믹 마스.
음. 믹마스.
어.
제가 되게 정감 가는, 왜냐면 저같이 좀 병약한 이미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어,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오십일 년생. 어, 오십일 년생이고, 이 사람은 참 비루하게, 되게 비루하게 살아왔고, 머틀리크루로 이 성공했을 때도 남들 뭐 다른 애들 뭐 막 이야 하고 놀고 그럴 때도 비루하게 그냥 혼자 파티도 같이 안 하고 막 그랬대.
아, 그렇게나 오래됐구나. 음. 어.
막 이렇게 막 나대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아니, 난 그냥 들어가서 쉴래.
어, 어.
<laughs> 딱 이런.
나중에 데려가지도 않았대. 그러니까 거기는 또 이제 다른 멤버보다 한 열 살이 더 많으니까 아재니까 아유 저기 어르신 들어가서 쉬세요.
아. 음.
우리는 이제 놀게요.
음.
어. 초창기에 이제 결혼을 일찍 했었대요.
음.
일찍 해가지고 <laughs> 열아홉 살에 그래서 이제 애 둘도 낳았는데
예.
음.
뭐 오십일 년생이면 그 아들이 한 뭐 칠공, 칠일 뭐 이렇게 이랬었겠네.
그렇죠. 예.
아무튼 그때도 지질하게 가난해가지고 이게 이제 와이프한테 되게 구박을 많이 받았대.
음. 아.
매 맞는 남편. 어, 그러니까 실제로 막 존나 막 까이고 막 그랬을 거예요.
음.
이렇게 와이프가 구박하니까 척추가 굳지.
<laughs> 아유 뭐 이러다가
<laughs> 등을 못 피는 거 아니야, 와이프가 계속 가이 보니까.
돈도 못 벌어서 이제 연주를 어디서 하고 이잖아요.
음.
뭐 팁이라도 받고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라도 못 하면은 야 오늘은 돈은 못 주겠고 야 술이나 한 잔 마시고 가라 그러면은 술 마시고 야 돈 페이 어떻게 됐어 그러면 아니 저 손님이 없어서 뭐 뭐 소주 한 잔 먹고 야 이씨 그러면 막, 어 돈도 못 벌지 뭐 성공도 못 하지 가지고 이혼을 했는데 이혼했을 때도 돈이 없으니까 미국은 이혼하면은 남편이 음.
음. 음. 아.
파산하는 나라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돈 못 내가지고 깜빵도 왔다 갔다 그러고 되게 불쌍해요.
아이고.
아무튼 머틀리크루를 해가지고 이제 성공하던 와중에서도 이 그때 이제 다시 결혼을 하는데 결혼한 사람이 누구냐?
네. 음.
그 머틀리크루 이 뮤직비디오 보면 뒤에서 이렇게 백보컬 이렇게 되게 섹시하게 옷 입은 누나들 둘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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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 하나랑 뭐 백보컬 누나가 이렇게 좀 잘해줬나 보지.
야.
뭐 어르신 뭐 이것 좀 드세요. 그랬더니 아유 내 사랑인가 보다.
맞아.
나 챙겨주나 보다 가지고 고백을 하니까 이, 이
어.
아.
누나도 착해가지고 그냥 받아준 것 같아.
음.
어?
돈도 많겠다.
어 머틀리크루 어차피 따라다녀야 되니까.
뭐 전국의 사회복지과인가?
어, 그러니까 나중에 그 아줌마도 바람났대.
<laughs>
아이고.
아.
아유 병약하니까 허리를 못 피는데 이게 뭐, 뭐 밤이 돼도 뭐 별을 딸 수 있나.
음.
음.
지금은 또 살고 계신 분이 또 따로 있어요. 신기해.
어.
이것도 이 병약으로 밀고 가는 건가 봐.
아.
병행이 아니라 이건 거의 유산을 노린 거 아닌가? 이미 이, 한, 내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죠.
생각에 일, 이 년 안에 갈 것 같은데.
아. 이천십삼 년부터 만나서 살고 있는데 스웨덴 팔십사 년생.
어. 아.
음.
오십일 년생이 이제 팔십사 년생, 서른 몇 살 차이 나는 거잖아. 심지어 모델.
음.
어, 사진 보니까 이뻐, 섹시해, 크고, 어, 이렇게 키도 크고.
어. 음. 음.
이건 여자 생각을 잘못했네. 네, 이 아저씨 이미지상 일, 이 년 안에 갈 줄
예.
갈 줄 알았는데 끝끝내 살아있는 거야.
알았는데 아직도 살아계시잖아. 어? <laughs> 아직도 살아계시잖아.
근데 이제
존버죠, 존버 이제부터.
어.
어, 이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아, 이 양반 어떻게 가나.
예.
구 년, 내년이면 이제 십 년인데.
아, 아, 이거는 그, 그러면 이제 개막장 인생 이게 그 여자분으로 바뀌어야 돼.
어.
아, 그렇죠.
너무 장수를 하시는 거야. 건강해. 비약한, 병, 병약한데.
아무튼 그렇게 살고 계시는 믹마스가 계신다.
음.
나머지 멤버보다 더 길게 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원래 계속 골골거리는 사람이 장수해요.
어, 어, 어.
그쵸.
예.
뭐.
어, 사람들이 믹마스를 뭐, 야, 그 뭐, 그냥 머틀리크루니까 거기에서 뭐 있었지. 근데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머틀리크루에 믹마스 없었으면 또 이
그쵸.
음.
그 맛이 안 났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 머틀리크루 이름 자체 이 믹마스 이 양반이 지은 거죠.
그렇지. 어,
예.
어.
이 사람이 어디서 들은 얘기를 갖다가 이제 했는데
네.
네.
그걸로 했다고 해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뭐 하나라도 잘했으니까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우리 홍성훈 씨는 그 십 년 넘게 있었지 않습니까? 이 홍대 인디 씬에서.
네네.
그래도 내가 이 인디 바닥에서 그래도 내가 뭐 하나 잘했다고 생각하는 점.
음.
내가 자랑스럽게.
뭐,
엘리웨이 탭하우스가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했잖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야, 그건 무슨 얘기야?
<laughs>
이제 에드워드랑 저랑 엄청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클럽을 처음 만들었을 때 이제 어떻게 운영할지 모르니까 좀 도와달라 해가지고 제 팀을 좀 많이 섭외하고 했었죠.
어, 돈이니까. 어. 어.
네.
그러니까 수원 어떤 그 밴드 문화의 성지가 됐어요, 엘리웨이가.
그렇죠. 예.
예.
그 수원에서 제가 지금 메탈을 하고 있지만 버스킹 일 세대이기도 하고, 예.
아, 그래.
그때는 제이슨 므라즈 유행해가지고 그 페도라, 페도라 쓰고 돌아다녔어요.
아, 또 암요스 했어, 설마?
예, 암여스는 안 했는데 어쨌든 그런 컨셉으로 했어요.
아, 의외다.
그냥 잘했다고 느끼는 건 그거예요. 노래 못 부르고 연주 못하고 이런 애들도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준 게 좀 그래요.
음. <laughs>
왜냐하면 저희가 아직도 계속 하고 있고 뭐 한대음을 타진 못했지만 후보에 간 것도 성과라고 보고, 하나 더 추가해야겠네.
어. 어, 그렇지. 음.
노래 못하고 연주 못하고 장비도 없는 새끼들이 <laughs> 할 수 있다는 거.
음.
왜냐면 제가 장비 하나도 안 쓰거든요. 진짜 앰프, 앰프 게임만 쓰는데.
아, 진짜. 아, 앵거스 형이야. 근데 그 라이브를 봤잖아요. 나는 앞에 pedalboard가 없이 이제 그냥 꽂았다는 것도 이제 알았고, 이거 앞에 있는 사람들이 막 뒤집어지더만.
그쵸. 음. 네.
어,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가도 덩실덩실 춤을 추게는 돼 있어.
음. 그쵸. 음.
음.
그 평소에 이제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면서 넘실넘실하는 감정을 잘 곡으로 표현한 게 아닐까.
넘치는. 예. 저 개인적으로 공연할 때 남자들은 앞에 와서 머리 안 흔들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아니 그렇게 곡을 만들었는데 그럼 어떡해.
그 사람들은 와서 머리 흔들어도 별로 힘이 안 나더라고요.
어. 아. 자, 그러면 우리가 뭐 할 얘기가 뭐 많이는 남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잠깐 그 명목상으로 좀 쉬어야 되기 때문에 소주 한 잔 마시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네. 그렇죠. 한 잔만 마시고 오겠습니다.
예. <laughs>